어디까지 가세요?
남해요.
남해요?
네.
타세요.
정말요?
예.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아니, 왜 안 탔어?
감사합니다. 근데 뭐 하시는 분들이세요?
음악해요.
음악이요?
이게 레이서 밴드예요.
그럼 밴드 이름이 뭐예요?
우리 밴드 이름은요, 골드 공육이구 버스 스테이션이에요.
아니고요. 샌프란시스코 에그 샌드위치. 정해야 되는데 두 개 중에 어떤 게 나아요?
음... 샌프란시스코 에그 샌드위치요.
그게 낫죠? 그거 봐.
가서 봐, 이름을 잘 모르는 모양인데 내가 지은 골드 공육이구 버스 스테이션은 아주 뜻이 깊은 거예요. 가만히 있어봐. 우리 두식이 오빠 유월 이십구일 날 나하고 만났어요. 그것도 찬란한 태양 밑에 버스 정류장에서. 나 그날 기념하고 싶었거든. 얼마나 좋아. 그렇지? 우리 한국을 지향하잖아요. 우리의 음악은 세계를 지향해요. 우리 조금 있다가 일본 가서 음반 집하거든요. 그런 다음에 샌프란시스코 날라가요. 알았어요? 뭐 음악을 알아야 얘기를 하지. <laughs> 어, 농담이에요.
아, 형은 죄송해요.
농담.
아이.
자기야, 나 사진 찍어도 돼? 예뻐? 자기야, 우리 같이 찍자. 빨리. 아, 빨리 찍자. 자기야, 빨리. 찍어주신대잖아.
근데 이게 사진도 찍히는 거예요?
네.
신기하네.
자, 예쁘게 찍어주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찍었어요?
고마워요.